와, 유이 대 카이바.
어? <laughs>
지금 저 구도면은 이제 블랙 매지션 대 푸른 눈이죠? 이제 딱 생각나는 게.
우리가 만나는 곳엔
아, 저 씹덕스러운, 아,
갔다.
영원히 카이바.
으악.
아, 아, 패 말렸어.
널 쓰러뜨리겠어.
아.
시작되고 과연
난 꺼내지도
야,
스타트는 어떻게 될지.
않았는데.
이래서 내가 이쿼타를 왜 넣은 줄 알아? 이렇게 될까 봐야.
패가 말릴까봐.
아이, 저 형은 너무 잘 버텨. 아, 못 듣겠다, 진짜.
아, 블러드불스 나왔죠. <laughs> 카이바 카드가 나왔죠.
어, 저거 좋은 카드인데?
<laughs>
아, 됐어요.
야, 저거 이 카드야.
유일한 attacker야.
카이바 카드가 나왔죠.
아.
유일한 attacker. Real attacker.
근데 블러드볼스가 UR 랭크 아니던가? 뽑기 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있던데? 가보니까.
아,
근데 저거 쓰는, 내 거 덱 중에 저거 쓰는 덱이 있어.
블러드볼스?
어, 여망 덱.
야, 카오스 매지션 떴죠?
와, 야, 저게 저렇게 나오냐?
저게 말렸다고 말할 수 있는 건가?
저 카오스, 아유, 코코모 드래곤 <laughs>
아!
어설프군.
나오죠?
몬스터 효과
아!
킹 하죠 이제?
아니야, 근데 저 뒷면,
에이, 자존심.
야, 내가 그래도 백룡덱은 안 건드려.
저게 지금,
내가 오죽하면 숟가락까지 쓰겠냐고. 알지?
나오죠?
아, 뮤지엄 보냈을 때 페이스 드래곤 특수소환이구나. 됐네.
야, 내가 이래서 백룡덱 뒤집어져 있는 거 안 써, 안 공격해. 아까 봤잖아.
자, 나오죠.
숟가락만 하는 거.
아, 씨.
아유, 청룡의 소환사까지 나왔어.
그냥 완전히 끝장내겠다는 소린데, 저건.
저건 진짜 이번 턴 안에 끝을 보게 박살내기!
와,
<laughs>
뭐야, 저게. 뭐야, 저게. 저게 뭐야!
박살내기까지 썼죠. 저거 이러면은 2700점의 데미지가 들어가, 다 들어가면은. 배틀 들어가죠.
야, 너 어떡하냐?
리버스 카드가 없어요.
다음 턴에 방어 하나 해야지.
저 큰일 났어요, 저거.
과연 저 뒷면이?
저 뒤집어둔 카드가 과연 목숨을 살릴지 아니 못 살릴지가 이제 갈림. Enemy controller.
오, 살렸네.
근데
배 말렸어, 씨.
제가 볼 때는
근데 다음 턴이 중요해, 지금 이건.
이건 진짜 다음 턴이 중요한 거죠.
어, 저거, 쟤 지금 100 2400 갖다 저걸 못 죽이잖아, 결국엔.
그렇지. 이제 뭐 장비 마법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면은 좋게 하겠는데, 어?
와!
야, 데스티니 없냐, 너?
안 나왔죠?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스킬이 없어요 지금.
아,
아, 씨.
아이고 큰일 났죠 저거.
대강 무슨 상황인지 알겠다, 나. 끔찍해, 지금.
아.
내 상상이 맞으면 끔찍해, 난 지금.
자, 이거 나오죠. 나오죠 지금. 아이고! <laughs> 멸망의 폭렬 질풍탄. 박살내기까지.
<laughs> 파괴선언이구나.
끝났죠 저거.
야, 이거 압도적인데? 야, 그러니까.
끝났죠 저거. 왜 공격을 안 하지?
백룡 그거 마법카드 쓰면 공격 못함. 그딴.
어? 드로우 센스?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카드를 뽑겠어. 간다.
지금 어떻게 될지.
공격 표시로 소환.
근데 망했는데? 드로우 센스가 망했는데? 이게 어디만 드로우 센스야, 씨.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자포자기 들어갔어요 이제.
야, 그럼 백룡 하나 더 썼지,
멘탈 나갔죠? 멘탈 나갔죠?
아,
뒤져, 씨.
방금 전에 그렇게 말하던 멸망 폭렬 질풍탄이 저기서 나와요.
아, 씨. 인생 끝났어. 끝내, 끝내. 아.
아, 저기 입구, 저기.
과연? 근데 어차피 어떻게 하든 간에 저 리버스, 아니! <laughs> 전 진짜 작살을 내겠다 지금 그 소린데.
<laughs>
정의하고 카이바맨까지.
아, 씨.
야, 서치 겁나 잘 된다, 저거.
지금이다.
진짜 저거는 로망을 위해, 로망, 오로지 로망을 위한 <laughs> 존재.
로망충.
두 번째 푸른은 나와요 지금.
로망이 아니면 듀얼을 하는 이유가 없다.
때리면 끝났는데, 게임.
근데 이것도 하나의 인생지.
아, 이렇게 두 번째 푸른 나왔죠? 지금 보험으로 두 장 또 뒤집어요. 박살내기 떴죠?
와. 그냥 끝내세요, 씨.
3600이에요 둘 다.
그냥 끝내. 저 두 대마다 끝나지 않나? 한 대마다 끝나지 않나, 이거?
끝나죠?
아닌가?
아니.
끝나.
안 끝나.
아니, 어떻게 해도 끝나.
저 기적의 수학가. 어떻게든 방법은 남아있고요.
아, 카이바맨.
널 쓰러뜨리고 정상에 서겠어.
아, 행복하다.
아니, 어떻게 나한테 저게 들어와. 아.
야, 이렇게
백룡을 두 마리나 소환했어.
<laughs> 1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어차피 졌어.
만만치 않겠는데?
수백령을 이길 방법이 없어. 아, 이게 흑마도 안 들어가 있구나, 진짜. 아, 씨.
자, 성공. 카이바가 또 성공이에요.
인생, 씨발.
숙명이란 이름
또 코모도 나오겠지 뭐.
차례다.
뻔해.
지금 완전히 지금 백룡을 완전 초속 소환을 위해서 지금 패가 잡힌 거야 지금 저거 방금 전 판은.
고도모, 고도모.
과연 이번에는?
또 세트 되면 진짜 사살이다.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뭐야 이거?
과연? 성강용?
오,
내가 할 차례야.
나 처음 보는 카드.
삼각용 괜찮아, 저거. 평범하게.
이게 아마 대상이 되면은 이제 몬스터 카드 한 장 소환하는 거였나 드래곤즈?
카드를 뽑겠어.
그럼 저거 그러면은
뒤집어 놓겠다. 좋아.
공격력, 수비력 0, 0이야, 근데.
아 덱도 포함이네?
소환하면.
오니? 기간트 세팔로투스.
야, 저게 나올 줄 몰랐다.
그냥 1850이라 넣은 카드.
오, 죽었어요.
정도로
말렸는데. 말렸는데.
내 차례는 끝이야.
또 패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할 차례.
패가 말렸는데 저거 여기서 이제 카이바맨 뽑으면 바로 나와요 또.
어, 근데 저 리버스 두 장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하죠. 방금 전에 에네미 컨트롤러도 아니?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이었겠어.
말렸다 했다.
오, 야타까마귀 좋지.
아 저거 꽁 저 이제 욕망의 단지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덱 욕망의 단지 효과 나오지 저게. 스피릿 몬스터가 없으면
카드를 뽑겠어.
이렇게 패보충까지 하고 몬스터 나오고 블러드볼스 나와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거 끝났어요. 100 남아요. 100.
몬스터로 직접 공격.
어.
이제부터가 진짜야.
다이렉트 또 들어가죠. 체인이 아예 안 걸려요 지금.
아, 여기서 백령 못 뽑으면 큰일 나요.
리버스 카드가 enemy 관련이 아니에요 지금.
아, 제발.
백령 못 뽑으면 큰일 나요.
뽑지 마라.
이제 내 차례.
과연?
어느 순간 게임 터진다.
데스틴,
과연 카이바한테 주인공 보장이?
아!
아니? <laughs>
정의의 악은 카이바맨.
와 저기서
데스티니 드로우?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데스티니 드로우를
와, 데스티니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나오죠.
야, 인정한다. 근데 문제는 저 뒤집어진 카드야.
야 나오죠. <laughs>
나의 영혼을 이어
와, 저게 저기서 나온다고?
말렸던 것만 행복해.
사기치네, 저거.
나오죠 저거.
<laughs>
와.
야 대단하다 진짜.
공격 못하는 걸로 만족을 해야 돼? 장난해, 지금?
야 멸망풍렬 지불.
차례를 넘기면 내 차례다.
저게 저게 잘 잡힌다고?
와 <laughs> 끝났죠 이거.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아 결국 수비로 나와요 결국.
야,
차례를 마치겠다.
야, 카이바가 지금 누구지?
카이바가 지금 세팅.
세팅.
야 근데 이거 진짜 역전극이야.
난,
라이프 100 남기고 지금 이렇게 몰아갔어. <laughs>
아, 함정덱 쓸 걸 그랬나? <laughs> 참,
근데 정작 지금 신혼 측에서만 지금 블랙 매지션을 소환을 못해서 지금
가능한데.
안 잡혀.
아, 근데 설사 잡힌다고 해도 저거,
저거 일부러 공격을 안 한 거예요, 뭐예요? 아니면 리버스 카드를 지금 경계하는 건가?
그렇지. 나 같아서 경계에서 공격 안 해. 나 같으면 숟가락 하잖아, 그래서.
근데 형은 너무 경계하는 건 아니야?
아포피스의 화신?
야, 그런 거 따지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저거 지금 모른다.
미안한데.
저거 진짜 모른다. 아포피스 소환해서 두 장 제물로 맞춰서 블랙 매지션 나오면 이제
어,
사우전드 나이프까지 날아오면 이제 풀었는 터지.
어, 잠깐만.
띠용?
어, 좋네.
끝났네?
어. 야, 이거 꽤 하는데?
NTR?
어, 열받네?
야, 카이바의 카드로 카이바의 백룡이 오니?
오, NTR을
오니?
다음 판에 봅시다.
오.
혼돈의 흑마술사.
아, 저렇게 나올 줄 몰랐어.
이걸 이렇게?
이제 끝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
Enemy Controller.
아, 아쉽다. 아, 근데 저거 수비력 높아가지고, 백룡 안 나온 이상 저거 부수지 못해.
과연
아, 근데
맞아, 백룡 안 나오면 나 좆되는 거야, 진짜.
두 번, 근데 패에서 이게 이제 묘지인가 묘지다. 묘지에서 마법카드 한 장 가져올 수 있거든. 저렇게.
그러니까. 저게 너무 좋아, 근데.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 진짜.
아니, 그래. 제가 수비력이 높잖아, 또. 무시 못하는 게.
지금 또 방금 전 같은 상황이 안 터지면 저거 잡는 게 사실 불가능하거든. 그리고
저거 내가 볼 때 저거 코모도거든?
만약에
혼돈의 흑마술사가 장점이 이제 몬스터를 파괴하면은 그게 그대로 게임에서 제외돼 버려가지고 저게 수비 몬스터가 청룡의 소환사면 백룡 서치도 불가능해.
어.
고고도 안 돼요?
어. 큰일 난 거야 저거 진짜. 이제 진짜 카이바맨이 나오는 수밖에 없어. 아, 고구모 제외되죠.
사라져라.
백룡에 뜨질 않아요.
내가 저거일 줄 알았다니까.
차례를 마치겠다.
근데 저게 리버스 했으면 괜찮은데.
괜히 내가 백룡을 제물로 바친 게 아니야.
야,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아, 안 돼요.
이걸 이렇게
저 앞으로도 야, 잡힌가 지금?
근데 난
큰일 났어요 지금.
흑마술사랑 한번 써보고 싶긴 해.
난 써봤어.
아, 씨발, 근데 공격 카드가 몹이 안 나오네.
나도 로망 덱으로 한번 짜보긴 했었거든.
몹이 안 나와.
근데 소환하기 싫어.
난 누가 싸우든 내 덱에 상속은 없거든.
아이고, 다이렉트 어택. 과연?
에너미 컨트롤러인가 또?
과연? 체인이 걸렸죠?
체인 걸린 것 같은데?
Enemy.
코드를 입력한다.
하지만 여기서
아니, 씨.
이 차례를 마치겠다. 이 녀석.
제발, 제발.
지금 카이바맨이 나와야 돼요. 저 드로우에. 안 나오면 큰일 나요.
안 나오면 쌀을 쳐야지 뭐.
나와.
안 나오면 진짜 큰일 나요 저거.
데스티니.
아, 안 나왔어요.
서렌더.
1대1.
푸른날의 백룡이 패 있었는데.
1대1.
뭐가 없었던 거예요?
카이바맨이 없어가지고 지금 소환을 못한 거죠.
근데 푸른눈의 백룡 솔직히 너무 무섭다.
그래, 야, 나랑 진흙탕에서 구를 사람 한번 뽑아봐야지.
아, 그 3위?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했죠?
카이바 듀얼! 내가 할 차례야!
아, 나 이거 패가 중요한데.
자, 어떻게 될까? 자, 시작했어. 성공은 이제 어둠의 유희.
됐다, 패. 아.
야, 근데 왜 카이바, 캐릭터는 카이바인데, 매트랑 카드 뒷면은 왜 다른 캐릭터야?
아, 그거는 플레이어 <laughs> 취향이라.
취향 존중 좀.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
자, 리버스 카드 3장 너 뒤집고 턴 종료.
머리 스타일을 존중하지.
간다. 몬스터를 공격
오, 성광육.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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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스포를 하고 있지? <laughs> 야타까마귀 한 장 드로우.
아!
카드를 엎어두겠다.
지금 비명 지르는 거 보니까 패 말렸어요 지금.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야, 그냥 공격해. 빨리 끝내버려.
리버스 카드. 자, 공격하죠.
몬스터로
체인 걸렸죠?
과연? Enemy Controller.
아,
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진짜 Enemy Controller는 어느 덱이든 다 들어가는 것 같아.
아, 맞다, 대장.
근데 어차피 공격력 제로로 나와가지고 이제 망설임
용의 환생이
아, 그게 문제가
없이 이제 블루 아이즈를.
뜨는 걸 기다려야지.
아니라 지금 몹이 안 나와.
여기서 블루 아이즈라고?
근데, 뭐라고 해야 되나? 리버, 저기 뒷면, 아니, 뒷면 아니구나.
차례를 마치겠어.
에라, 모르겠다, 씨.
뭐지? 또 자포자기 나왔죠 지금? 아니? 블러드 블레스. 이제 하나라도 터트리죠.
불러야지, 꺼져.
자, 간다.
<laughs> Enemy Controller.
아, 씨!
Fuck you!
<laughs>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어떻게든 자기 여친을 지키겠다.
그럼.
의지가 강력해요 지금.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아,
나 지금 제일 이해 안 가는 거. 블랙 매지션 왜 안 나와?
선택받지 못했네. 선택받지 못했네.
야, 내가 봐도 좀,
아, 또 나와요.
제물!
근데 지금 한 가지 사실은 세디 측도 지금 얼티메이트 푸른 눈을 포기했어요 지금.
야,
아.
그럴 거라 생각해?
아포피스?
그럴 것 같은데.
박살내.
박살내기. 병몬스터는 생겨서 다이렉트가 안 들어가.
관통 안 되지 않나?
아이고 역시 드로더.
아, 저걸 어떻게 잡지?
블랙 매지션 덱에서 푸른 눈을 잡으려면 지금 에네미 컨트롤러 아니면은 이제 사우전드 나이프밖에 없는데 정작 블랙 매지션이 지금 안 뽑혀가지고 많이 불리해 지금 상황이.
잡을 방법은 많아.
아,
내 차례다.
어?
같은 패, 진짜.
과연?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청룡의 소환사.
청룡이죠.
와!
와, 왜 이렇게 잘 나와?
박살내기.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와?
지금이다. 몬스터로
조심해야겠네. 쟤랑 싸울 때.
마치 저 지금 일부러 공격을 안 했어 또.
못한 거죠, 네.
못한 거 아니야?
아니, 마법 쓰면은 안 돼.
아 맞다, 못한 거네.
공격 못함.
유알못이 이걸 또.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뭐야?
어둠의 광견. 지금 저거는 푸른 눈을 한 장 패에 쥐어주겠다.
그냥 먹으세요. 마음껏 먹어.
아니야, 제가 호락호락 당할 애가 아니야.
망했어, 패가. 호락호락 당하게 생겼어요.
아, 그럼 어쩔 수 없다. 야,
어.
세 장째 푸른 눈.
근데 공룡이지?
세 장째 푸른 눈.
재밌네. 재밌어.
들어?
여기서 카이바맨이?
<laughs> 웃음소리 나오면 큰일 난 거다. 아니네.
몬스터를 공격
아, 또 청룡의 소환사. 박살내기.
아, 미치겠네, 진짜.
가죠.
응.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배틀이다. 푸른 눈이야. 적은 산산조각
아니야, 뭔가 걸렸어.
체인 걸렸다.
우레타.
드레인 실드.
그래?
<laughs> 와, 저기서 이렇게.
오!
차례를 마치겠어.
야, 나도 저거 늦까 생각 중이었는데.
와, 드레인 실드를 이렇게.
야, 근데 이거 타가 낫다?
아니 근데 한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그렇게 너무 바라는 건 좀.
아니, 나도 저거 늘 생각이었다고, 그냥.
아,
지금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나 지금.
나왔어, 12시야.
야. 하지만 이제 더 이상 푸른 눈이 없어요. 이제 근데 뭘 집어오겠다는 거지?
하운드 드래곤, 씨.
아, 하운드. 저 발군 스킬 있었으면 공격력 1900으로 나왔죠?
하운드 괜찮지? 아니, 근데 그거 있잖아.
아, 악마의 강도 이거 살아있어야 되는데, 씨, 이거 뒤지면 답 없는데?
박살내기.
아.
과연?
박살내기 있죠?
박살내기. 아, 저 수비 몬스터 아무리 봐도 그거죠?
코모도. 코도모.
코그모 드래곤.
이제 코그모가 근데 묘지에도 포함되던가? 몬스터 부활하는 게?
지금이다.
아니, 아니야.
그럼 쟤 그러면 이제 얼티메이트는 이제 소환 물 건너갔네?
저거
내가 할 차례야.
아, 씨.
카드를 뽑겠어.
아, 저게 코그모란 말이야, 개필로.
그래요. 내가 백룡대경 공격 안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저걸 이제 터트리면 이제 두 번, 마지막 이제 푸른 눈이 떡 하고 나와가지고 Twin Burst Stream.
카드를 엎어두겠어.
그리고 리버스 카드.
끝이야. 네. 내가 할 차례.
가라. 이제 웃으면서 다
한숨 해치워주겠다.
자, 나오죠? 뭐가 나오죠? 하운드 나오죠?
표시로 소환. 배에서
아니?
발동.
끝내겠다.
국소적 허리케인이라니.
나 끝내진 못해.
Enemy다.
엎어둔 카드 오픈.
희망을 버리지 않겠다.
마법 발동.
어?
오, 한 턴 벌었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아직 몰라요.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어, 나를,
지금 셀이 자기 여친까지 NTR 당했어요, 한번.
어, 짜증나네? 예?
여자까지 NTR 당했어요. 드로우 센스 나오죠?
아, 씨. 아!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에너미 같다, 우리 봐도.
저 아무리 봐도 <laughs>
에너지 다 썼어. 아.
내가 할 차례.
세 장 다 갔나, 묘지?
두 장밖에 안 넣었어.
아,
두 장밖에 없어요, 애초에.
근데 완전 자포자기죠, 지금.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아, 씨.
박살내기. 야, <laughs> 저걸 저렇게.
잘 가.
근데 푸른 눈을 소환을 안 했어요, 지금.
몬스터로
야, 이거 끝나고 이벤트 경기 한번 하면 안 되냐?
무슨 이벤트?
트랩 카드!
어?
기다리고 있었다.
아니?
오!
엎어둔 카드 오픈.
한 턴 또 벌었어?
아니, 아니야. 이거 한 턴 번 것만 아니야.
마치겠어.
그 공격을 내려버렸어, 지금. 다.
야, 여기서 야,
니가 여기서 왜 나와!
흑마술사 하나라도 있었으면 이거 바로 이긴 거였잖아.
왜?
어?
응?
뭐야? 설마. <laughs> 설마.
함정 발동.
헐.
아, 큰일 났어요, 저 공격력이. <laughs>
아, 저거 저렇게 썼다고?
공격력이.
야, 저건 나
개너무하네, 진짜.
야, 진짜 저건 카이바의 영혼이다, 그냥. 아공간 물질
개너무하네.
카이바,
전송장치 나 여태 지금까지 PVP 하면서 처음 본다, 저거.
아, 근데 저거 의료 쓸만해.
아니, 쓸만하긴 한데 두 번째 나왔어, 그 사이.
나도 써, 저거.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박살내기까지.
이제 나랑 해야 돼. 이제 넌 나랑 해야 돼. 자신 있니?
자,
없어요, 없어.
이지
저거, 저거 원작 재현인가?
적을 산산조각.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
아, 패 계속 호눈기 잡혀있었어. 나 패가 말려. <laughs> 호눈 나 겁나 좋아하네, 진짜.
자,
후회는 없어.
이렇게
아.
듀얼이었어. 난 널 쓰러뜨리고
2라 쪽에서는
나 바로 들어간다.
모든 것의 정상에 서겠어.
세비가 이겨가지고 결승으로 갑니다.
와, 나 불매가 두 개나 들어가 있는데 불매가 한 번도 안 잡힌 거야?
야, 시작해?
자.